안녕하세요. 블라인드 읽어준 남자 블라입니다. 자, 제가 한 삼 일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어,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영상 찍을 여유가 도저히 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너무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꾸준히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슴 웅장해지고 머리 어질어질해지는 사연 가지고 왔는데 사연 보기 전에 여기 있는 그래프 한번 보고 가실게요. 그래프 제목, 임금 근로자 성별 소득 구간 현황, 이천십팔 년에 만들어진 그래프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성분들의 소득 구간이 보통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돈을 많이 모으진 못하는 것 같긴 해요. 왜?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못 버니까. 물론 백오십, 이백오십 큰 돈이긴 한데 요즘 물가 고려했을 때는 이걸로 많은 돈을 모으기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예, 그러면은 내가 돈은 많이 써야 되는데 돈은 많이 모을 수 없다 보니까 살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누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눈을 낮춰야겠죠. 그런데 대한민국 여자들 눈 못 낮추죠. 특히 그 눈 못 낮추는 모습이 언제 잘 드러나느냐? 맞습니다. 결혼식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래서 오늘 사연도 눈을 낮추지 못하는 한 우리 삼십 대 예비 맥도날드 할머니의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남자분이 올려주셨는데 애인분과 결혼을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남자분이 진지하게 파혼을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제목, 결혼 이야기 하는데 슬슬 짜증나네. 비지에프 리테일. 사연 볼게요. 일단 삼십 대 초 커플이고 여성분, 남성분 둘 다 삼십 대입니다. 삼 년 만나고 결혼 준비 중인데 뭔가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 기분이랄까. 네, 스탑 러커를 만나셨습니다. 사귈 때 요즘 골빈 여자들처럼 허세 없고 과소비 없고 별 가짜는 이유로 삐치거나 이런 게 없어서 참 좋았음. 정말 스탑에 홀드까지 정말 잘 걸어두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슬슬 결혼 이야기 하는데 결혼에 대한 환상이 너무 지나친 것 같음. 드디어 홀드는 풀었습니다. 자꾸 인생에 한 번인데 여자가 주인공인데 어쩌고 이러길래 슬슬 짜증이 몰려옴. 하, 요즘 남자들 만만치 않습니다. 진짜 요즘에는 남자들도 여자가 이렇게 불합리한 요구를 하면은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예전이었으면 어땠을까요? 그냥 어 여자가 짜증내고 불합리한 요구를 해도 제발 나하고 결혼해줘, 알겠어 알겠어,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제발 나를 떠나지 마 이랬을 건데 이제는 감정을 드러냅니다. 나 너무 화났어, 이렇게.
슬슬 선 넘는 발언도 하길래, 그 선 넘는 발언 아무래도 비교를 하거나 내 친구는 이렇게 했는데 왜 너는 그거밖에 못 해오냐거나 이런 여러 가지 말을 했겠죠. 그렇게 인생에 한번 따질 거면 결혼식도 인생 처음인데 그냥 연예인들처럼 신라호텔에서 하고 식대도 몇십만 원씩 내고 신행, 네, 신혼여행이 되겠네요. 신혼여행도 인생 처음인데 몰디브로 한 달씩 다녀오고 신혼도 얘 인생의 처음인데 신혼집도 시그니엘에서 살자고 하지 그러냐 해버렸다. 남자가 폭발한 거죠. 한마디로 경고사격한 겁니다. 더 이상 너 선 넘는 발언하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바라면은 난 너하고 파혼할 거야 라고 경고사격 날린 거예요. 그럼 계속해서 볼게요. 참고로 여자친구는 몸만 옴. 시세 팔억짜리 집 엄빠가 해주기로 하고 인테리어, 혼수, 가전 등 우리 집에서 다 함. 결혼식 비용도 우리 집 비용으로 다 할 예정. 남자가 이렇게 다 해주네요. 근데 여자가 계속해서 바라는 거는 이 이상으로 해달라는 거죠. 사실 시세 팔억짜리 집이면요, 정말 대한민국 소득 수준 이런 거 다 따져봤을 때 정말 A에서 S급 그 사이로 해오는 겁니다. 그럼 계속해서 볼게요. 자꾸 인생 한 번인데 이러면서 A급에서 S급으로 해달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엄빠가 주기로 한 집도 그거 팔고 다른 데로 가면 안 되냐 이러고 이거 결혼해도 되나? 여자 자기는 정작 모은 돈도 없으면서 바라는 건 진짜 많습니다. 이러시면 진짜 파혼당해요. 인생 한 번에 도대체 왜 이렇게 목숨을 거나 모르겠다. 어차피 결혼식도 한 달만 지나도 하얗게 잊어버릴 텐데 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여성분 계속해서 막 툭툭 찌르면서 남자 자극하다가 파혼 당할 것 같거든요. 그럼 이렇게 삼십 대 초반에서 중반 사이에 이렇게 계속 나대다가 파혼 당하면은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사십인데 결혼을 못했다. 롯데 쇼핑 직원분, 결혼은커녕 연애도 못하는 중. 남자가 없다 주변에. 어쩌면 좋아. 올해도 사 개월밖에 안 남았어 하면서 이렇게 신태, 신세 한탄만 하다가 그냥 크리스마스 날 나는 솔로 보면서 그냥 비참하게 하루를 보내실 겁니다. 그리고 더 나이 드시면요, 지금 삼십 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한 푼도 못 모으셨는데 나이 들어서 모을까요? 아니요. 하나도 못 모으다가 맥도날드 할머니행 티켓을 끊게 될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분 계시다면요, 제발 좀, 제발 좀 정신 차리시고 빨리빨리 현실에 맞게 주제 파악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시집 가시고, 그리고 사치 허영심 다 내려놓으시고 분수에 맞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블라인드 사연이었습니다. 제 사연이 좋으셨다고 생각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